그렇습니다. 촛불 시민 여러분과 손을 맞잡기 위해 이곳에 섰습니다. 이제 시 한 편 여러분께 올려드리면서 결기를 다집니다. 진은영 시인의 봄이 왔다는 제목의 딱 세 줄로 된 시입니다. 사내가 초록 페인트통을 엎지른다. 나는 붉은색이 없다. 손목을 잘라야겠다. 손목을 잘라야겠습니다. 당찬 각오로 주권자 시민, 촛불 시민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제대로 싸워서 검사 독재 정권을 무너뜨리고 봄꽃을 활짝 피우겠습니다. 존경합니다. 고맙습니다. 구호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시민의 명령이다. 김건희 특검 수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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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민의 명령이다. 이상민 장관 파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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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